세금 매긴다고?
근데 요번에 또 트럼프가 대통령 된대요.
그래가지고.
그래갖고 이제 지금은 여론조사하면 41대 뭐 49인데 정말 저기 좀 이기고 있는데 선거에 빼면 진대.
바이든이 진다고?
응, 바이든이 진다고. 딱 동률이 나온다네요. 그러면 트럼프가 있다 아닙니까? 동률이 딱 나올 거. 이게 직접 선거를 하면 바이든이 이기는데, 자, 그거는 대표자를 뽑아 한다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래 하면 선거인단을 뽑아서 하니까 그래 하면 동률이 딱 나온대. 그러면 트럼프가 그 인정을 안 해, 승복을 안 해비모 투표를 한대. 자, 재검표를 하다가 안 되면 대법원에서 판결을 한대. 그게 이제 그 아들 부시가 그래가 된기라. 대법원에서 재검표를 하다가 그 뭡니까 그마 그거 트럼프가 아들 부시하고 싸우는 고든 고 아니 고든 고
바이든. 앞에.
뭡니까?
몰라.
트럼프하고 싸우는 고 뭐 두자 고든인가?
고 19.
엘 고가 이기는데 그래갖고 저거를 뭡니까 재검표를 플로리다를 재검표를 했는데 요청했는데 대법원에서 보수가 많아갖고 대법원에서 그냥 승복해라 해빈게 재검표를 못하고 대법원에서 판결을 해봤어. 그 요번에 또 이제 6명이 보수가 있다 아닙니까? 그럼 동률이 너무 트럼프가 나는 인정 못한다 이랬으면 대법원에서 판결하는데 판결하면 상원에 간대요. 아, 하원으로 가는데 하원에서도 이 토론해갖고
살짝 작아지나 자신이 없는 건가?
공치인데 방해야 돼.
아, 지금 공천 중이라.
하원으로 가서 결론이 안 나면 대법원에서 판결해보면 트럼프가 이긴다 이런 결론이 시나리오가 있대요. 그래서 보수 공화당에서는 빨리 그거를 한다고 해. 그래갖고 자 이게 맨 처음에 그게 바이든이 이기고 있으면은 백인이 60% 미국인데 이것들이 살 집계를 한대. 응집이 된대. 지금은 이기고 있어도. 그러면 밀린다 싶으면요 이것들은 투표하러 나온대 백인들은. 그러면 지금 그럼 그 백인들이 60% 미국의 숫자가 많을게 자 응집력이 생겨비면 트럼프가 유리하다 이기라. 그럼 이제 그래도 바이든이 조금 지지율이 높아갖고 좀 더 되면 비슷하게 놓으면은 대법원으로 가피면은 저분대. 대법원에서 좋게 판결, 뭐 트럼프가 유리한 쪽으로 해본대.